자, 문제를 한번 어, 보죠. 제시문 일서부터 제시문 사까지는 보기 속의 정책에 관한 견해를 담고 있다. 제시문들을 서로 다른 두 입장으로 분류하고 이랬어요. 분류하고 예, 각 입장을 요약하시오 그랬어요. 작년에 그 성균관대 기출문제를 보니까 제시문이 일곱 개가 나오, 나온 적이 있어요. 제, 제시문이 다섯 개가 나올 때도 있고 여섯 개가 나올 때도 있고, 그런데 이번에 모의논술 문제를 보니까 제시문을 네 개만 아, 하셨어요. 뭐 두 개, 두 개로 분류되겠지, 그지? 그러니까 이 보기를 보면 소수자 우대 정책에 관한 내용이 담겨 있거든. 그러니까 소수자 우대 정책에 대해서 그 두 개, 두 개의 제시문은 찬성하는 입장이고, 어, 나머지 두 개의 어, 제시문들은 반대하는 입장이거든. 근데 있잖니, 보통의 경우에는 분류하고 각 입장을 요약하시고 그러면은 분류하고를 먼저 하고 입장을 요약하고 이래야 될 텐데, 성균관대는 선생님이 지금 설명하는 방향으로 작성을 해라. 그럼 있잖아, 이 교수가 궁금하게 생각하는 것들, 그러니까 분류하는 거하고 각 입장을 요약하는 거가 다 해결이 될 수 있는 방법이 있단다. 자, 근데 있잖니, 각 입장을 요약하라고 했지. 각 입장이라는 얘기는 입장이 몇 개니? 입장이 두 개지, 그지? 에, 이를테면은 보기 속에 정책에 관한 견해를 담고 있다고 그랬는데 서로 다른 두 입장이라고 그랬지, 그지? 그러니까 두 입장이니까 두 개야. 그러면 두 입장은 어떻게 요약하나? 이것도 고민거리거든. 어, 그래서 선생님이 성균관대학교 논술 문제를 보면은 성균관대학교가 논술을 출제한 이래로 일 번 문제가 이런 포맷이 아닌 다른 포맷으로 나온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근데 선생님하고 수업을 해가지고 또 성대로 합격한 친구들은 내가 지금 내가 설명하는 방식으로 작성을 했다고. 그러면 요약 분류도 할 수 있고 각 입장을 요약할 수 있는 방법이 도대체 뭔가라는 거야, 그지? 자, 이 단락으로 구성을 합니다. 각 입장을 두 개만 요약하는 게 아니라는 사실을 알아야 되는데, 이 단락 구성인데 첫 문장은 뭐냐라는 거야. 첫 문장은 이렇게 써. 제시문들은 네 개니까 짠짠 짠짠으로 분류된다. 이렇게 하죠. 자, 이 분류를 보여주는 거죠. 네? 분류를 먼저 보여주는 거야. 그리고 요거야. 짠짠이야. 짠짠은 어떤 입장이다. 이거라는 거죠.
어떤 입장이다라는 거야. 하나의 입장이 나왔지, 그지? 그 다음에 여기서 제시문별로 요약을 하세요. 이를테면 일, 삼이라고 가정하자. 그러면 일하고 삼이야. 어? 일, 삼을 각각 요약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제시문들이 요약이 되면서 이 입장이 요약이 되는 거야. 이게 왜 그러냐면 여기, 여기 입장이 있잖니. 이를테면 소수자 우대 정책을 찬성하는 입장이라고 했을 때 찬성하는 입장이 두 개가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아, 이 두 개의 근거를 가지고 찬성하는 입장이 요약이 되는 어, 방식이라는 거야. 이 방식이. 자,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여기는 뭐가 들어가면 좋겠니? 반면에가 들어가는 거죠. 반면에, 반면에 짠짠은, 짠짠은 어떠한 입장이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잘 보시면 여기가 만약에 A면은 찬성이다 그러면은요, 요거는 마이너스 A가 돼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문제는 분류한다는 자체가요, 비교한다는 의미도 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분류가 된다는 얘기는 어, 서로 상반된 입장 아니겠니? 이렇게? 그치? 상반된 입장이에요. 그 다음에 어, 요약하라고 그랬으니까 입장을 요약하려면은 입장, 입장은 두 개인데 그 입장을 어, 설명하는 근거가 제시문의 개수만큼 나오는 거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제시문을 요약하는 것이 가장 올바른 방법이라는 거야. 자, 여기는 반대 제시문이 각각 요약이 돼야 되겠지, 그지? 분량 제한이 없어. 어? 예, 그러니까 성균관대는 전통적으로 지금까지 한 번도 분량을 정한 적이 없어요. 분량 제한이 없는데 내가 너한테 추천을 할게. 추천을 할게. 일 번 문제는, 일 번 문제는 제시문당 백 자 정도라고 생각을 해. 그러면 네 개 제시문이니까, 네 개 제시문이니까 뭐 요런 말 들어가, 요, 요런 말, 요런 말 들어, 요런 말 들어가니까 한 오백 자 정도가 좋아. 그러니까 오백 자 정도가 적절해. 내가 이 자수를 말하는 건 뭐냐면 일 번, 이 번, 삼 번 성균관대학교가 세 문제가 나오는데 이 세 문제를 주어진 시간 내로 다 쓰기 위해서는, 다 쓰기 위해서는 일 번, 이 번, 삼 번에 적절한 분량이 필요하겠지, 그지? 나중에 내가 설명하겠다마는 이 번은 도표 문제고 삼 번은 견해 문제야. 그러니까 이 번 문제의 도표를 해석하는 문제는 상당히 많은 분량이 요구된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삼 번 문제에서도 견해를 쓸 때도 아, 많은 양이 요구된다라는 거지. 그러면 여기서 요약하는 문제인데 잔뜩 길게 써도 안 되는 거고, 아무리 분량 제한이 없다 하더라도 너무 간단하게 해가지고 전체가 뭐 이백 자 이렇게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정도 분량이 좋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보자. <clears throat> 사백에서 육백 자 정도. 이렇게 하면은 적절한 자수가 나올 거야. 그러면 제시문당 요약하는 것이 어느 정도 되느냐라는 거야. 한두 문장이야. 한두 문장으로 네가 정리해봐라. 그럼 있잖니, 요러, 이 정도 분량으로 될 거야. 자, 마지막 주의사항 하나 얘기한다. 요약이라고 하는 거는, 요약이라고 하는 건 뭐냐라는 거야.
그 선생님이 학생들하고 이제 이 학생들 원고를 좀 보고 느끼는 건데, 요약하라고 그러니까 있잖니? 제시문이 나오는 문장을 그대로 옮기는 경우가 있어. 그러면 절대로 안 돼. 자, 얘기한다. 요약할 때는 제시문의 키워드를 찾아. 키워드는 그대로 써도 돼. 어? 이거를 활용하면서 제시문이 말하고자 하는 바를 네가 재구성을 해. 요 연습을 부단히 하면 되는 거야. 다시 말해서 이게 소수자 우대 정책을 찬성하는 입장이면 일 번 제시문에 찬성하는 근거가 되는 게 키워드예요. 이렇기 때문에 소수자 우대 정책은 아, 훌륭한 정책이다. 뭐 이런 게 되겠지? 그 키워드를 찾아가지고 네가 아, 여기 나오는 말을 그대로 베끼지 않으면서 네 스타일대로 재구성하는 방법이 훌륭하게 요약하는 방법이야. 자, 그러면 어, 어떻게 할까? 너는 지금 제시문들을 보고 일, 이, 삼, 사를 읽어보고 일단 분류를 하고 각 제시문의 키워드를 찾아서 여기 들어갈 말을 이렇게 그 정리를 하고 다시 만나도록 하자. 오케이.